닮은 도형의 성질.
이해가 안 돼.
우리 제일 먼저 볼게. 7번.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 B, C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3. 그리고 이렇게 둘이가 평행하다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얘랑 얘가 평행한 거. 그리고 여기서 얘가 평행한 거. 이렇게 돼 있는데 PQ 플러스 QR 플러스 RS. 이거 다 구할 수 있는 거네. 쉬운 거네. 봐봐. 요거 몇 대 몇이야? 1대.
1대
평행하니까 요게 얼마야 그러면?
2분
1.5 혹은 2분의 5?
네.
아, 2분의 3이지 참.
2분의 3.
2분의 5가 아니라. 그 다음에 또 여기는 4로 써있지.
네.
그럼 어떻게 될까 이거는?
QR이
여기도 둘이 이게 평행하니까 여기 1대1이지. 여기도 1대1이지. 그럼 여기 얼마야?
2요.
2. 여기는
2분의 3.
3번.
유.
깜짝아 씨.
아니 왜 깜짝 놀라는 거야?
그 다음에 12번.
몰라. 나 지금 논리적으로 해서 틀렸잖아.
자, 3등분선이다. D2의 길이를 구하여라. D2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면 될까? 여기도 지금 1대1이지. 1대1, 여기도 1대1이지. 그럼 이거 둘이 뭐 한 거야?
평행.
평행한 거지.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를 만약에 내가 x라고 뒀어. 그러면은 여기도 1대2잖아. 그럼 여기는 얼마야?
예.
2x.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4x가 돼야 되지. 그러면 12 플러스 x가 4x. 그럼 x가 얼마야? 4. 그럼 여기 얼마야? 8.
이거 1대 누구야? F, F, G의 길이? 여기 길이 구하래. 여기 길이 얼마야?
12.
12. 그리고 또 여기 1대 2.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24가 돼야 되지. 그럼 여기는 얼마야?
18.
22번. 자, ABC의 중선 AD의 6분의 1 지점을 각각 EI라고 한다. 6분의 1이래. 삼각형 ABC의 넓이가 30일 때 ABE 플러스 CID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가 6분의 1이지. 6분의 1. 이거의 6분의 1. 그러면 전체 삼각형이 넓이가 30이니까 여기 넓이는 얼마야?
아니, 12.
15. 15에 얘는 몇 분의 몇?
6분의
12.
얘는 똑같지? 23도 얘랑 똑같아. 23도 한번 해봐. 얘네는 나누는 거 똑같으니까.
네.
23, 그 다음에 39번?
계란찜이군요.
뒤로 들어와, 뒤.
끊임없는 출연할 수 있다.
자, 다음 그림에서 점 G는 ABC의 무게중심이고 세점 PQR은 AB의 4등분 점이다. AD가 49일 때 S 어디야? SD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러면 여기 선 좀 이렇게 갈려져 있으면 이렇게 나눠볼까? 이렇게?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러면은 B를 한번 나눠보자. B. 이게 몇 대 몇이야? 1대. 여기하고 여기 닮음인데 1대 4지.
1대 4, 4, 4,
그럼 여기가 얼마야? 4분의
49.
49.
그리고 여기를 내가 H라고 이렇게 놓을게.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구할 수 있을까? 여기가 H, 아, 여기 D라고 써있어. 또 여기 S라고 써있네? 그럼 BH 대 HD는 얼마일까? 여기가 아까 1대 얼마야?
4.
3, 1대 3이잖아, 여기는. 그럼 여기도 1대 3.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는 얼마야? 근데? 여기 구할 수 있나? SD? 그럼 HD 대 DC도 한번 알아볼까? 자, 이게 중선이지? 파리가 돌아서. 이게 중선이잖아. 중선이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똑같아야 돼.
딱 커.
그럼 여기가 얼마야?
4 4K.
어? 어? 이게 중선.
4K.
4K가 돼야지. 그러면 삼각형 CRH 여기로 보면 되겠네요. 여기. 응? 여기로? 그럼 여기가 얼마일까? 찾을 수 있지? 이거 몇 대 몇으로 보면 돼? 여기서 4대
7.
7로 봐야지. 여기 4대 7. 그래서 SD는 7. 그 다음에 48번. 오늘 비 엄청 많이 왔지? 아침에 했으면 힘들었겠어. 아침에 오려면. 저기 선생님 지인 아파트 지하주차장 물에 잠긴 사진 봤거든? 차가 반 정도 잠겼어.
팔이 어딨어?
근데 좀 덜 잠기기 전에 지인의 차는 뺐는데 진짜 잠겨있는 차들이 많더라고.
빼야 돼. 네, 선생님.
그래서
네.
팔이 벽 타다가 저기 끊겨 있어요.
누가 잡아.
떨어졌어요.
했는데 그 물이 나왔어요.
이게 맺혀 있어가지고.
자, 얘도 그림 많이 나오는 거야.
여기서 색칠.
여기 넓이 하나하나 다 구할 수 있어야 돼. 자, 여기에서 색칠한 부분 여기 넓이를 구하래. 자, 전체 넓이가 24야. 전체 넓이가 24면은 여기는 얼마일까?
12.
12지.
12고 그 다음에 무게중심이 몇 대 몇이야? 요거 무게중심 몇 대 몇? 2대 1. 그러면 여기도 얘가 2대 1이 돼야 되지. 그럼 삼각형 12 중에서 얘가 밑변이 두 개에 해당하고 얘는 밑변이 하나에 해당하지. 그러면 12의 넓이가 3분의 2가 되겠지. 그 다음에가 59번. 민성이가 직사각형 모양의 식탁보 한 개를 2만 원에 구입하고 이 식탁보를 150%로 확대한 크기의 식탁보를 하나 더 구매하였다. 이 식탁보의 가격은 식탁보의 넓이에 정비례한다고 할 때 150%로 확대한 크기의 식탁보의 가격은, 그럼 처음 거를 100%로 보면 되지. 걔를 150% 확대했다고 했으니까. 그럼 처음 게 100%야. 나중 게 150이야. 그럼 얘네들의 닮은 비는 2대 3이지. 가격은 넓이에 정비례한다고 했으니까 넓이의 비는 몇 대면?
4대.
9. 근데 4짜리가 2만원. 여기 X. X는 45,000원. 다음 문제 60번. 60번도 똑같다. 넓이에 정비례니까 얘는 니네가 해보면 되겠네. 그 다음에 64번. 자, 두 원뿔 AB는 닮은 도형이고 겉넓이의 비가 1대 4래. 겉넓이의 비가 1대 4. 그럼 닮은 비는 얼마일까?
1대
1대 2겠지. 그럼 여기 얼마야? 응? 8. 여기 9. 그래서 L-R은 1. 66번도 아까랑 똑같이 넓이 30% 늘린 거니까 130%로 보면 되니까 할 수 있을 것 같고.
속상하네.
다음 그림과 같이 높이가 60cm인 원기둥이 지면에 닿아 있고 이 원기둥의 한 밑면인 원O의 중심 위의 A 지점에서 전등이 원기둥을 비추게 하였다. 지면에 생긴 고리 모양의 그림자의 넓이가 원기둥의 밑넓이의 3배가 되었을 때 작은 원뿔의 높이 AO, 여기가 AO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자, 지면에 생긴 고리 모양의 그림자의 넓이가 이게 원기둥의 밑넓이의 3배라고 그랬지. 그러면 밑넓이의 작은 원뿔하고 큰 원뿔의 넓이의 비는 어떨까? 이거의 4배가 얘야. 근데 이거하고 이건 똑같잖아. 그럼 얘하고 얘하고 닮은 비가 얼마일까? 아, 넓이의 비가 1대? 아, 아니. 얘, 그러니까 이 넓이의 4배가 큰 거래잖아. 그러니까 이거의 4배가 얘잖아. 그럼 넓이의 비가 몇 대 몇이야? 1대 4겠지. 4배라고 했으니까. 그럼 닮은 비는? 닮은 비는 1대 2겠지. 그럼 작은 원뿔, 여기를 내가 H라고 놨어. 오케이? 그러면 이 작은 원뿔과 큰 원뿔의 닮은 비는 1대 2라는 거잖아. 그럼 대형변의 길이의 비도 전부 다 1대 2가 돼야 되니까 여기 H 대 H 플러스 60은 1대 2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얘는 60. 71번. 자, 이렇게 했는데 다음 그림과 같이 원뿔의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자른 단면과 모선 AB의 교점을 C라 하면 AC 대 BC는 2대 1이다. P의 부피가 16일 때 원뿔 대 Q의 부피는, 자, 그러면 P하고 P 플러스 Q, 그러니까 작은 원뿔과 큰 원뿔 얘기하는 거야. 얘네들의 닮은 비가 얼마인지 보면 돼. 2대 3이지.
2대 4.
근데 부피라 그랬어. 그럼 부피의 비는 얼마? 8대 27이지.
27.
그럼 여기서 애들이 27로 가는데 27은 아니야. 원뿔대는 Q만 얘기하는 거야. 맞아? 그러면 여기가 8이라는 거잖아, P가. 그럼 여기 Q는 얼만큼 차지해야 돼?
5, 5, 10.
어? 10. 9만큼 차지해야 전체가 27이 되겠지. 자, 얘가 16이라는 거야. 아, 100, 16. 그럼 요건 얼마일까?
38?
38이 돼야 되지. 자, 73번. 다음 그림과 같은 깔때기에서 일정한 속도로 물을 버리고 있다. 전체 높이의 4분의 1만큼 남았을 때, 그러니까 물을 버리는데 전체 높이의 4분의 1만큼. 이렇게. 물이 10리터라면 이게 10리터. 지금까지 버린 물의 양이니까 이만큼이야 또. 아까 얘처럼 여기만 구하는 거야, 여기만. 여기 닮은 비가 얼마야? 1대 4지. 부피의 비는 1대 64. 그럼 여기가 1이라면 얘는 얼마일까? 요만큼 원뿔대 모양.
54, 54.
어? 어? 63이지. 그래야 64일 거 아니야, 전체가. 여기가 1이잖아. 그러면 얼만큼 버린 물은 얼마다? 630리터지. 이거는 그림은 안 그릴게. 구모양의 풍선이 있는데 이 풍선에서 서서히 바람을 빼서 처음 풍선의 지름의 7분의 3이 되도록 하였더니 부피가 108이래. 그러면 닮은 비가 얼마일까 보면 지름의 길이의 비가 1대 7분의 3이지. 1대 7분의 3. 7분의 3으로 줄어들었으니까. 자, 그러면은 닮은 비를 쓰면 7대 3. 그럼 부피를 구해야 되니까 부피의 비는 세제곱씩 하면 되지. 그랬을 때 얘가 얼마야? 343대
27.
27이야. 근데 지금 이거의 부피가 108이라는 거지.
음.
처음 부피는 이거지, 이거.
음.
오케이? 그럼 여기 이거 몇 배야? 4배?
4배.
그럼 얘도 4배야 되겠네? 이렇게 1372 세제곱 센티미터.
음.